네, 지금 잠시 사이에 이거 뿌린 지 불과 한 1분도 안 됐는데 엄청난 고기들이 모였어요. 예. 이건 뭐 어디서 기르는 고기도 아니고 저쪽에서부터 지금 물결이 보이죠? 저 고기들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 냄새를 맡고.
네, 오늘은 저 페로몬 플러스를 이용한 가장 이상적인 떡밥 배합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떡밥 배합수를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는데, 먼저 집어용 떡밥 배합, 그리고 미끼용 떡밥 배합, 다음은 글루텐을 사용한 농축액과의 떡밥 배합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떡밥 배합을 보여드릴 것 같으면은 이 보리나 밀 이런 배아류의 집어제를 100cc를 넣습니다. 자, 이게 100cc 컵인데요. 100cc를 넣습니다. 다음에 어분 계열, 그것도 이제 과립형 어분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뭐 아쿠아틱이나 어수라 그린 어분이나 그런 과립형 어분을 50cc 넣습니다. 네, 50cc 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페로몬플러스 집어용 분말입니다. 이 분말을 3스푼을 집어넣습니다. 평평하게 해가지고 너무 많이 안 들어가게끔 해서 한 스푼 싹 긁어야 됩니다. 두 스푼, 세 스푼을 긁어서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골고루 섞습니다. 골고루 골고루 섞어 놓습니다. 자, 네, 배아류의 집어제 100cc하고 어분, 과립형 어분 50cc를 넣어서 섞고 다시 페로몬플러스 3숟갈을 놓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은 다음에 물을 100cc를 집어넣습니다. 자, 이 상태면 굉장히 질퍽질퍽해 보이죠? 그런 다음에 골고루 섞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은 다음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를 그대로 숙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3분에서 5분 정도 숙성을 시켰는데요. 이 정도의 떡밥은 이렇게 해서 손으로 한 두 번 정도 딱 해서 바늘에 묻혔을 때 바로 물에 떨어지면 퍼지는 형태입니다. 초기에 이렇게 집어를 하다가 일단 집어가 되면은 다시 여기다 물을 10cc 정도만 더 추가합니다.
cc 정도의 물을 더 추가합니다. 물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약 20회 정도 반죽을 해줍니다. 5, 6, 7, 8, 9, 10, 11, 12, 14, 15, 16. 네, 20번 반죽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미끼의 이탈이 굉장히 좀 더뎌집니다. 일단 집어가 됐기 때문에 미끼의 이탈이 좀 더뎌지고, 미끼를 그 다음부터는 조그맣게 사용해 가지고 집어 겸 미끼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끼용 떡밥의 배합에 대해서 보여드리겠는데요. 미끼용 떡밥의 배합은 이런 과립형 어분 100cc에 농축 액기스를 20회 분무합니다. 네, 20회 분무했습니다. 자, 이제 골고루 섞습니다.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다시 여기다 물을 사람에 따라 좀 틀린데 50cc 정도 물을 붓습니다. 50에서 70cc 정도 부으면 됩니다. 자, 이 정도면 50cc 정도 되는데요. 50cc의 물을 붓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물을 머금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 5분 정도 숙성시킵니다. 그냥 가만히 이렇게 놔두면은 숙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5분 정도를 놔둡니다. 네, 5분 동안 숙성이 된 미끼용 떡밥을 한 20회 정도 어분이 아주 소프트화될 정도로까지 20회 정도 반죽을 해줍니다.
네, 반죽이 됐습니다. 근데 초기에 집어가 더디다고 해가지고 농축 액기스를 더 뿌린다면은 나중에 고기가 너무 많이 집어되거나 흥분돼서 몸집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추가하지 않도록.
다음은 미끼용 글루텐과 농축액을 배합해서 미끼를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글루텐을 100cc를 담습니다. 100cc를 담고요. 마찬가지로 글루텐 100cc에 분량의 농축액을 20회 분무합니다. 글루텐 색깔이 좀 더 진하게 바뀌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물을 글루텐 양과 똑같은 100cc를 붓습니다. 글루텐의 양과 똑같은 100cc의 물을 붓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무르지 말고 그대로 섞으기만 한 상태에서, 주무르지 마시고 섞으기만 한 상태에서요, 그대로 숙성시킵니다. 역시 한 5분 정도 숙성시켰다가 그대로 떼어내서 물방울 형태로 미끼를 만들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